오늘장 스타가 되는 종목과 그 친구들 속에서 공략주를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송기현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추세숭사 송기현입니다.
네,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장입니다.
네네.
화려한 장세로 좀 마무리가 예상이 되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오늘 장의 스타주는 어떤 종목인가요?
네, 오늘 스타주는 바로 한미약품입니다.
네, 한미약품 스친소에서 정말 단골 손님으로 많이 보고 있는 그 종목입니다.
네네.
아, 그만큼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볼 수 있고 주가가 그만큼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오늘도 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스타가 된 배경 살펴주시죠.
네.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뭐 헬스케어 종목들 중에서 단연 대장주라고 할 수 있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강한 시세를 보이면서 장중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는데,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팔팔정이라든지 신약 효과를 상당히 톡톡하게 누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약 효과뿐만 아니라, 어, 자회사죠. 북경 한미가 그 소아과용 어, 치료제들이 상당히 호조를 보이면서 고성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연평균으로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성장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약 효과와 그 다음에 자회사에 대한 그런 모멘텀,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실적으로 이어진, 이어질 텐데요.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turnaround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기준으로 전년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좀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올해 뭐 실적이 상당히 좀 좋을 것이란 그런 전망들이 계속적으로 무르익고 있는 그 상황이라서요. 지금 사흘 연속의 상승세 오늘 또 강하게 펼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네.
한미약품의 친구들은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선정이 됐습니까?
네. 오늘 뭐 시장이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 헬스케어 관련 주식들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헬스케어주들 과연 어떤 종목이 꾸려졌는지 친구 세 종목 소개를 해주시지요.
네, 한 종목씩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차바이오앤이고, 두 번째는 셀바이오텍, 마지막으로는 유전자 관련 업체죠. 예, 마크로젠까지 세 종목을, 예, 친구로 꼽아봤습니다.
네, 바이오 쪽에서 종목들을 좀 고르셨네요. 자, 그러면 차바이오앤 주가가 사 퍼센트 넘는 상승세 오늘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강한 건지, 아, 소개를 해주시죠.
네, 차바이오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그 성격에 상당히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차바이오앤은 크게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카-, 광학 렌즈 사업, 두 번째가 다들 아시다시피 줄기세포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광학 렌즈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갤럭시 에스 투부터 계속적으로 렌즈를 삼성전자에 공급을 했기 때문에 그런 아이티 스마트 부품주로서 상당히 좀 부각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는 이제 줄기세포 바이오 업종들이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어, 뿐만 아니라 이제 줄기세포 쪽에서는 차바이오앤이 거의 뭐 이제, 어, 대장주라는, 어, 대장주격을, 저, 상당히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그 스마트 아이피, 아이티 부품과 그 다음에 헬스케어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강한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상승 트렌드는 당분간 좀 지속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최근에 외국인 투자가들 매수가 상당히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주가도 이래, 어, 어느 정도 좀 호응을 하면서 많이 오르고 있는 상태고 이틀 연속에 상승세가 아주 강하게 분출이 되고 있는 그 상황이군요.
네네.
자, 셀바이오텍을 볼까요? 지금 셀바이오텍 주가 역시도 상당히 크게 오르고 있어요. 육 퍼센트대 강세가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어떤 점에 주목을 해볼까요?
네, 셀바이오텍 같은 경우 제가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어, 유산균을 활용해서 그 의약품과 건강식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지금 수요가 상당히 급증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셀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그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최근에 공장 증설을 어, 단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공장 캐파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 중, 어, 캐파 같은 경우에는 그 지난 기존 캐파 물량의 네 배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기 때문에 충분히 예, 실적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즉 실적뿐만 아니라 뭐 주가, 주가라는 것은 실적에 항상 예, 비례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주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 육 퍼센트 넘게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향후 주가 추이를 좀 긍정적으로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또 마지막 종목을 볼까요? 마크로젠입니다. 지금 주가는 영 점 칠 퍼센트대 강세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앞서서 이 세 종목에 비해서는 좀 약한 흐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 어떤 점인가요?
네, 마크로젠 같은 경우에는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하는 그런 기업인데 이쪽 분야에서는 단연 선두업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 유전체 분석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예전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어려운 시장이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 그 다음에 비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어, 많이 들어가는 그런 그 시장이었기 때문에 어, 성장, 시장의 성장이 상당히 좀 더디게 일어났다는 거죠. 근데 최근 들어서는 기술이 빠르게 진보함에 따라서 분석 비용과 그 다음에 시간이 상당 부분 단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되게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크로젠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네 종목에 대한 소개를 다 들어봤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공략이 가능한 top pick 종목 한 종목 골라주시죠.
네, 오늘 top pick 종목은 바로 마크로젠입니다.
네, 마크로젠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좀 횡보세가 이어졌던 그 종목인데요.
네네.
앞으로 어떤 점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될지 구체적인 이야기 들려주시죠.
네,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유전체 분석 시장을 좀 눈여겨보셔야 될 듯 합니다. 왜냐면은 기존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 같은 약이라 하더라도 개인마다, 어, 받아들이는 효과가, 어, 다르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런 쪽, 그러니까 개인 맞춤형 의, 의학이 상당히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그쪽 중심에서는 유전체 분석 시장이 반드시 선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유전체 분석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 들어서 연평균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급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사업, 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고성장, 그다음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성장, 그, 어, 시장이기 때문에 마크로젠 상당히 좀 고성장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워낙 기술력이 뛰어난 업체이기 때문에 세계 유수 제약업체들과 협약을 맺-, 맺어서 같이 뭐 제품 개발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국내에서는 또 삼성전자 같이, 예, 어, 어떤 유전체 분석 개발 장비를 지금, 음, 어, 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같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 그 다음에 해외 유수 제약업체들 협약관계, 그런 쪽에서 상당히 좀, 어, 기술력이, 어, 검증이 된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중국이라든지 미국 시장에도 좀 적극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 글로벌 경쟁력도 갖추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면서, 어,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마크로젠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은 완만하게 이제 삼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마크로젠 같은 경우는 지난, 예, 그 삼월 초에 단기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을 했다가 잠, 잠깐의 이제 조정을 받고 다시 삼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기존의 추세를 보시면은 상당히 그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평선이 좀 복잡하게 꼬여 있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었죠. 근데 올해 들어서는 강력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완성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배열의 완성이라는 것은 추세가 형성이 되었다는 거고, 어, 좀 지속적으로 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가는 제가 예, 매수가를 삼만 팔천팔백 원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지금 가격에서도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예, 그 유전체 분석 시장이라는 게 연평균으로 사십 퍼센트씩 고성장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아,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육만 원 라인까지는 예, 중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은 삼십일 선을 완전하게 이탈하는 예, 삼만 칠천팔백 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모멘텀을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그 기업입니다. 특히 실적 측면에서도 빠른 실적 증가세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연평균 사십 퍼센트가량의 성장성도 나타나고 있는 그 기업입니다. 이러한 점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면 목표 주가 육만 원, 그리고 손절 가격은 삼만 칠천팔백 원 정도로 잡고 매매 전략 세워보자라는 그 시각이네요. 아, 지금까지 송기현 전문가와 스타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살펴봤습니다.